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일입니다. 살짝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우리는 공의롭지도 정의롭지도 못하기 때문이죠. 큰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살라고 하지만 우리는 공의롭지도 정의롭지도 못하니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척이라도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먼저 우리가 공의롭지 못하다는 것을, 정의롭지 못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슬퍼하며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없는 것을 우리가 억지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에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삶 속에서 할 수 있는 작은 것들부터 실천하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